토요일 오전 8시 12분입니다. 저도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목이 좀 잠겨 있습니다. 차트보이TV의 주말 두 번째 영상은 두산에너빌리티 단독 영상이고 이거 봐야 되겠죠. 그 왼쪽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주말 영상을 진행할 텐데 뭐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말이던 휴일이던 이렇게 개별 종목이 단독 영상으로 올라가는 것들은 여러분들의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이 아니시더라도 그냥 무조건 보세요. 노트 하나 준비하셔서 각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차트 메커니즘, 캔들 매매법, 대응법 이런 것들은 그 종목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다른 보유 종목이나 관심 종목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으니까 교육 영상처럼 아니 나는 삼성전자 전혀 하지 않는데 뭐하러 봐야 돼? 그러지 마시고 이더리움? 나는 코인을 하지 않는데 이더리움 영상을 볼 필요가 있나? 테슬라? 나는 미장을 하지 않는데? 그러지 마시고 영상을 보시면 다른 종목 매매하실 때 그대로 적용시키면 되겠다. 우리가 채널 생긴 지 이제 5년이 넘었죠. 이건 이제 리뉴얼 한 채널이고 더블맨TV서부터 보면 하루에 어떤 특정한 개별 종목 영상을 두 번 올린 적이 뭐가 있었어요? LNF가 한 번 있었고 성광밴드가 있었다. 그리고 두빌이죠. 걔네들은 그 당시 영상 올릴 때 비하면 엄청 많이 갔어요. 그래서 오늘도 이번 두 번째 영상도 두빌 영상이고 세 번째 영상도 두빌 영상이다. 이거 보세요. 제 말이 맞잖아요. 이게 아니라 도대체 왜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 했는지. 남들이 5월, 6월 달에 이제는 원전주는 잊으세요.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런 얘기 할 때도 우리가 아이 시작 자체를 안 했는데 뭘. 그 영상 아직 있잖아요. 네. 6월 달에도 아직 시작 자체를 하지 않았다. 라는 차트적 근거가 무엇인가. 두빌은 사실 두빌 때문에 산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3년 전부터 두빌 두빌 한 이유는 뭐예요? 응? 왜? 그래. 현대미포조선이랑 똑같은 차트이기 때문에 현대미포조선 보고 두빌두빌 한 거죠. 우리는 차트 매매를 하는 채널이고 우리 채널에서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차트의 모양이다. 모양이 같으면 매매법도 대응법도 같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전반적인, 그러니까 두빌만의 영상은 아니겠죠. 이번 영상은 전반적으로 한번 훑어보고 다음 영상에서 두빌의 추가 매수 타점이랑 지금 두빌 같은 경우는 이미 2년 전, 3년 전에 매수 타점을 다 잡아놓은 거예요. 거짓말 같죠? 네. <laughs> 제가 말하면서도 거짓말 같은데 우리가 두빌을 잘 뭐라 그러죠? 중개한다고 할게요. 중개할 수 있는 이유는 얘가 책에 나와 있는 모양대로 그냥 그대로 진행되기 때문에 그래요. 네. 두빌 지금 이거 일봉 보면은 뭐가 땡기세요? 이거랑 지금 똑같은 모양 또 하나 있던데.
우리 연휴 기간 봤었던 유일, 그지? 네, 모양 똑같아요. 그래서 유일 로보틱스도 주말에 단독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일단 차트 매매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 뭐예요? 흑삼병, 적삼병. 빨간 거 들어보세요. 이건 두빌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에요. 상승의 한 세트, 파란 거 세 개는 하락 혹은 조정의 한 세트다. 글로 쓰면 잘 이해가 안 갈 수 있지만 크게 세 번 상승하면 아, 넌 이제 하락할 가능성 혹은 조정받을 가능성이 크구나. 반대로 세 번 크게 하락하면 아, 넌 이제 조정을 끝내고 상승하겠구나. 이게 기본이에요. 흑삼병, 적삼병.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캔들 만든 사람이 우리에게 전해준 전언이니 차트 매매하는 사람들은 잊으면 안 되겠다. 해서 두빌의 연봉을 보면 2007년도 고점을 기준으로 고점에서 한 묶음, 두 묶음, 묶음을 셀 줄 아시는 거죠? 네. 세 묶음, 여기까지 세 묶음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얘는 2021년도부터는 아, 조정이 연봉으로 끝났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살 수 있는 자리가 오면은 무조건 사는 거예요. 그냥 복잡한 얘기할 필요 없이. 이 얘기를 네, 예전 영상을 더블맨TV 가서 찾아보시면 되겠지만 2021년 초부터 했다고요. 두빌은 믿기 어려운 얘기겠지만 일단 전고점이 목표다. 그래서 우리는 두빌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올 때마다 매수를 했고 여기 도찌 넘을 때도 매수를 하고 언덕 넘을 때 그냥 사면 되는 거니까요. 여기 언덕이 마지막이면 이 언덕을 넘으면 7만 원까지는 간다. 그래 놓고 여기죠. 2010년도 여기도 언덕이니까 2010년도 고점을 넘을 때가 마지막 매수 타점이다. 이 얘기를 2021년도에 한 거예요. 2022년도에 했겠구나. 2022년도부터 3년 전에 여기 고점이 마지막 매수 타점이에요. 나중에 가서 그러지 말고 미리미리 두빌을 사놓거라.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의 마지막 매수 타점은 여기가 언덕이니까요. 대형주는 언덕 넘을 때 사면 돼요. 74,205원이 마지막 매수 타점이고 여기를 넘게 되면 어디까지 가요? 이 음봉의 시가. 이 얘기는 작년에 거의 뭐 매달 한 거잖아요. 여기가 마지막 매수 타점. 그리고 2008년도 음봉의 시가. 그리고 2008년도 고가를 넘게 되면 정말로 2007년도에 전고점을 보러 가는 차트가 된다. 이게 두산에너빌리티의 큰 전략이 되겠습니다. 두빌을 우리가 뭐 보고 샀다고요? 그래, 현대미포조선. 현대미포조선도 우리가 2021년도부터 거의 주력주였죠. 현대미포조선, 또 하이록코리아. 얘도 왜? 한 묶음 고점으로부터 두 묶음, 세 묶음, 세 묶음이 나왔어요. 그리고 연휴간, 추석 연휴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닥에서 월봉으로 빵빵빵이 나와도 거기 고점 넘을 때는 매수를 하는데 현대미포조선은 지금 HD 현대미포 얘는 연봉으로 바닥에서 빵빵빵이 나왔으니까 발견했으면 여기 넘을 때는 무조건 사야겠죠. 그래서 산 거예요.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가겠지. 그치? 현대미포다. 두산 에너빌리티나 연봉이 똑같다. 코스맥스도 연봉으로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받고 우리가 코스맥스의 목표를 어디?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간다. 이 음봉의 고가를 넘게 되면 여기 전고점까지 간다. 그래서 한번 끝난 거예요. 우리의 코스맥스. 제닉도 있죠. 이건 여러분들이 찾아오신 거예요. 제닉도 고점으로부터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얘도 때려 죽여도 이 음봉의 시가까지는 갈 거고 이 음봉의 고가를 넘게 되면 여기 고가까지는 갈 거고 이 고가를 넘게 되면 전고점 5만 89원을 향해서 갈 거다. 제닉은 지금 무너졌는데 얘가 왜 무너졌어요? 그래, 두빌처럼 빵빵빵으로 못 넘고 빵빵 뿡이 돼가지고 무너진 거예요. 아니, 그 얘기는 이따가 다른 영상 이후에 영상에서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할 수도 있겠구나. 두빌 볼 때 다음 영상도 두산 에너빌리티니까. 그래서 월봉이던 이 세묶음 조정이 끝나고 새로운 파동이 시작될 수 있다. 이거는 연봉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월봉이던 주봉이던 똑같이 해당돼요. 월봉은 YG엔터, 주봉은 LIG넥스원처럼 우리가 실제 매매한 그 종목들의 예를 들면서 만들어 놓은 교육 영상이 있으니까 그 교육 영상을 보세요. 그럼 봐야지. 응? 하이록코리아도 똑같은 거잖아요. 다 우리 종목이에요. 그죠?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이 나왔기 때문에 2022년도부터는 전고점을 목표로 그래 매수할 자리가 나오면 매수하는 거예요. 이거 아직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하이록코리아. 하이록코리아가 뭐 하는 회사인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연봉으로 조정이 끝났는데 그걸 무시할 수가 있나? 여러분들 뭐 일봉으로 조정받으면 사야지, 조정받으면 사야지 그러는데 이런 애들은 그래 한번 시세를 빵 준 다음에 연봉으로 세 묶음 조정이 마무리됐으니까 올라갈 때 살 수 있는 자리에서 그럼 적극적으로 살 수 있는 거죠. 됐나요? 그래서 두빌이 그렇다. 그럼 두빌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월봉이던 연봉이던 또 주봉이던 세 묶음의 조정을 끝내고 올라가는 아이들을 일단 교육 영상 보세요. 제가 영상 말미에 교육 영상 잘 올려드릴 테니까 교육 영상을 보세요. 그래서 두빌이 아직 언제예요? 두빌을 뭐 5월달, 6월달에 얘가 많이 막 올라가니까 사람들이 끝났다 끝났다 원전주는 이제 위험해요. 많이 올라갔어요. 그랬을 때도 우리는 아니야, 기본적인 언덕이 여긴데 74,205원 이 언덕도 안 넘었는데 끝났다는 얘기는 신고가를 쓰면서 올라갈 때 끝났다는 얘기가 나와야지, 얘는 이 언덕을 향해서 가고 있는 애를 가지고 6월달에 끝났다고 하니까 우리가 욕하고 그랬던 거죠. 그치? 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조정, 이미 올라간 거를 깨작깨작깨작 조정인지 아닌지 애매모호할 때 자꾸 들어가지 말고 눌림목 이런 얘기하면서 들어가지 말고 연봉이던 월봉이던 주봉이던 확실하게 세 묶음이 나온 아이들은 보여드려요. YG엔터, YG엔터도 월봉으로 이때 당시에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조정이 끝나고 우리가 언덕 넘을 때마다 산 거죠. 그렇죠? 네. 또 LIG 넥스원 같은 경우는 이게 월봉이든 주봉이든 똑같아요. 확실하게 조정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그때부터는 언덕 넘을 때마다 편하게 살 수 있다고요. 남들 얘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전고점까지를 목표로 그냥 가져가는 거예요. LIG 넥스원도 여기서 확실하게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이 나온 거죠. 이렇게 되면 언덕 넘을 때마다 살 수 있다고요. 전고점을 목표로. 됐어요? 이거 관련 교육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꼭 보세요. 그거 보시면 또 이어서 두빌 영상, 그러니까 이번 영상은 사실상 두빌 영상이라기보다는 세 묶음의 조정이 끝난 아이들을 전고점까지 가져갈 수 있는, 남들 얘기 들을 필요 없이 전고점까지 바라볼 수 있는 차트적 근거에 대한 영상이니까 다음 영상에서 두빌 추가 매수 타점이랑 세세한 최근 모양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셨죠?